안녕하세요. 코아테크 코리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러빙시험기 CT-RB 시리즈입니다. 플라스틱, 고무, 필름, 금속 등의 도막에 대한 마모도 시험 장비로 지우개나 면소재, 스틸 등을 이용한 반복 마찰을 통해 샘플의 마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러빙 시험기는 축의 수에 따라 1축, 3축, 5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축의 수가 많을수록 한 번에 여러 샘플을 테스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CT-RB 시리즈의 간단한 스펙은 다음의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축인 CT-RB1 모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TRB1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체에는 컨트롤러 박스, 높이 조절 핸들, 축 고정부, 샘플판, 거리 조절 레버, 모터가 있습니다. 컨트롤러 박스에는 전원 스위치, 횟수 지정 카운트 미터, RPM 표시기, RPM 조절 다이얼, 테스트 스위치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샘플판은 샘플의 크기에 따라 탈부착이 가능하며 테스트 위치에 따라 이동이 가능합니다. 평평한 위치에 본체를 놓습니다. 테스트 거리를 조정합니다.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나사를 풀고 거리 조절 레버를 이용하여 테스트 거리를 조정한 뒤에 레버가 움직이지 않도록 나사를 충분히 조여줍니다. 테스트 거리는 0mm에서 90mm까지 조정 가능합니다. 테스트 속도를 조정합니다. 메인 전원을 켭니다. 테스트 스위치를 run에 위치합니다. RPM 조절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테스트 속도를 조정합니다. RPM은 RPM 표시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테스트 속도를 조정한 뒤에 테스트 스위치를 stop에 위치하고 리셋 버튼을 눌러줍니다. 테스트 속도는 0rpm에서 60rpm까지 조정 가능합니다. 왕복 테스트 횟수를 설정합니다. 횟수 지정 카운트 미터 상단의 수치는 테스트 횟수, 하단의 수치는 설정 횟수를 나타냅니다. 왕복 테스트 횟수를 설정하기 위해 좌측 화살표 버튼을 눌러줍니다. 좌측 화살표 버튼을 이용하여 자리를 변경하고 위아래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는 왕복 횟수를 설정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좌측의 MD 버튼을 눌러줍니다. 왕복 테스트 횟수는 최대 99만 9,999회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테스트하고자 하는 샘플에 적당한 샘플 판을 선택합니다. 고정 지그를 이용하여 샘플판에 샘플을 고정합니다. 샘플판의 레버를 이용하여 샘플의 테스트 위치를 맞춰줍니다. 지우개 홀더에 마나슬루 지우개를 끼우고 축에 결합한 뒤에 지우개가 움직이지 않도록 나사를 충분히 돌려서 고정합니다. 축 고정부에 축을 결합합니다. 지우개의 하중을 가하기 위해 축에 추를 올려줍니다. 추를 올리지 않은 경우 500g, 추를 1개 올린 경우 750g, 추를 2개 올린 경우 1kg의 하중을 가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 핸들을 돌려서 지우개가 결합되어 있는 축을 내려줍니다. 샘플의 지우개가 맞닿고 축 고정부에서 축이 떨어지도록 충분히 내려줍니다. 만일 축 고정부에 축이 닿아 있을 경우 지우개에 원하는 하중이 가해지지 않아 정확한 테스트 결과를 얻을 수 없으므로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테스트 스위치를 런에 위치하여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설정한 왕복 테스트 횟수에 도달하면 측정이 종료됩니다. 높이 조절 핸들을 돌려서 축을 올려주고 샘플을 확인합니다. 마나슬루 지우개가 아닌 면 소재나 스틸을 이용하여 테스트를 하고자 할 경우에는 기본 제공되는 버섯 지그를 사용하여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중 약간의 진동이 발생할 수 있으니 진동에 영향을 받는 장비가 없는 위치에 장비를 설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테스트 시 축 고정부에 축이 닿아 있을 경우 지우개에 원하는 하중이 가해지지 않아 정확한 테스트 결과를 얻을 수 없으므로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러빙시험기 CT-RB 시리즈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상담 및 구매 관련 문의는 코아테크 코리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